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이름은 이정미입니다. 올해로 예순둘이 되었어요. 저는 한 대학교의 화학과 교수로 일하고 있습니다. 내년이면 정년퇴직을 앞두고 있어요. 오늘은 제가 어떻게 지금의 자리까지 올 수 있었는지, 그리고 운명처럼 만난 특별한 인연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저는 충청도의 작은 농촌 마을에서 태어났어요. 집은 매우 가난했고 아버지는 농사를 지으셨지만 수입이 넉넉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집안일과 농사일을 도우시느라 늘 바쁘셨어요. 그 시절에는 여자아이들에게 교육의 기회가 많지 않았습니다. 특히 저희 집처럼 가난한 집에서는 더욱 그랬죠. 어릴 때부터 저는 집안일을 도와야 했어요. 새벽에 일어나 소에게 풀을 베어다 주고 물을 길어 나르고 동생들을 돌보는 일이 제 몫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공부에 대한 갈증이 있었어요. 마을 어귀에 있는 작은 학교를 지나갈 때면 항상 교실 창문으로 수업하는 모습을 훔쳐보곤 했습니다. 계집애가 공부해서 뭘 하겠느냐. 시집이나 잘 가면 되는 것을. 아버지는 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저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밤에 호롱불을 켜고 혼자서 글자를 익히려고 노력했어요. 동네 어른들이 버린 신문지나 책을 주워다가 읽으며 한글을 배웠습니다. 그런 제 삶에 큰 변화가 찾아온 것은 스물세 살의 젊은 여교사가 마을에 부임하면서부터였어요. 김은주 선생님이라는 분이었는데 서울에서 사범대학을 나오신 분이었습니다. 선생님은 제가 밭일을 하다가 쉬는 시간에 땅바닥에 나뭇가지로 글자를 쓰고 있는 모습을 보셨어요. 정미야, 너 공부하고 싶구나? 선생님께서 다정하게 물어보셨어요. 저는 부끄러워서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그럼 선생님이 가르쳐 줄까? 지금 당장은 소용없어 보일지 모르지만 언젠가는 분명히 도움이 될 날이 올 거야. 내가 노력한 만큼 내 인생의 가능성도 넓어질 거고. 은주 선생님은 당신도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나 어려움을 겪었지만 공부를 통해 교사가 될 수 있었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날부터 저는 농사일이 끝나면 선생님 댁으로 달려갔습니다. 국어, 산수, 역사 등 기본적인 과목들을 배우기 시작했어요. 어머니께 들키지 않으려고 조심했지만 결국 발각되고 말았습니다. 선생님 댁에 가려고 집을 나서는 모습을 어머니가 보신 것이었어요. 정미야, 너 어디 가는 거니?
어머니는 엄하게 물으셨지만 제가 사정을 말씀드리자 한참을 생각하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정말 하고 싶다면 아버지에게는 말하지 말거라. 하지만 들키지 않게 조심해야 한다. 어머니는 제 편이 되어 주셨어요. 아버지가 안 계실 때 몰래 공부할 수 있게 도와주셨습니다. 그렇게 몇 년 동안 은주 선생님께 배우면서 저는 검정고시에 도전할 수 있을 정도가 되었어요. 중학교, 고등학교 과정을 모두 독학으로 공부했습니다. 선생님은 제가 대학에 갈 능력이 있다고 격려해 주셨어요. 정미야, 너는 정말 똑똑해. 특히 과학 분야에 재능이 있는 것 같아. 화학이나 생물학을 전공하면 좋을 것 같은데? 하지만 현실적인 어려움이 많았어요. 대학 등록금은 물론이고 서울까지 가서 생활할 비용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선생님께서 어머니를 따로 만나 설득해 주셨어요. 정미는 정말 뛰어난 아이예요. 이런 아이가 공부를 포기한다면 너무 아깝습니다. 꼭 대학에 보내주세요. 어머니는 고민 끝에 저를 지원하기로 결심하셨어요. 아버지 몰래 조금씩 모아둔 돈을 내주시고 참고서를 살 수 있게 도와주셨습니다. 은주 선생님도 개인적으로 많은 도움을 주셨어요. 저는 하루에 열두 시간씩 공부했어요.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농사일을 도운 후 오후부터 밤늦게까지 공부에 매달렸습니다. 화학 문제집을 풀다가 이해가 안 되면 선생님께 찾아가 질문했어요. 어느 날 선생님이 서울의 유명한 학원에서 가져오신 모의고사를 풀어보라고 하셨어요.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화학에서 만점을 받았거든요. 정미야, 너는 이미 전국 수준이야. 자신 있게 도전해봐. 선생님의 격려의 힘을 얻어 저는 더욱 열심히 공부했어요. 그리고 마침내 서울의 한 대학교 화학과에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의 반대는 여전했어요. 여자가 혼자 서울에 올라가서 뭘 하겠다는 거냐. 그런 곳에서 공부해봤자 소용없다. 아버지는 제 책들을 모두 태워버리겠다고 하셨어요. 저는 절망했습니다. 이렇게 가까이 온 기회를 놓칠 수는 없었어요. 그때 은주 선생님이 나서 주셨습니다. 선생님은 어떻게든 등록금을 마련해 오셨고 아버지를 설득해 주셨어요. 이 아이는 정말 특별한 재능이 있습니다. 화학 분야에서 큰 성과를 낼 수 있을 거예요. 꼭 공부할 수 있게 해주세요. 선생님의 간곡한 설득과 어머니의 도움으로 마침내 아버지도 허락해 주셨어요. 저는 선생님께 어떻게 감사드려야 할지 몰랐습니다. 선생님, 이 은혜를 어떻게 갚죠?
내가 열심히 공부해서 훌륭한 사람이 되면 돼. 그리고 언젠가 나처럼 어려운 환경의 아이들을 도와주면 되는 거야. 서울에서의 대학 생활은 쉽지 않았어요. 생활비를 벌기 위해 과외와 아르바이트를 병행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선생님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열심히 공부했어요. 이 학년이 되어 방학에 고향에 돌아갔을 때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습니다. 은주 선생님이 갑작스럽게 학교를 그만두셨다는 것이었어요. 선생님이 폐결핵에 걸려서 요양을 위해 떠나셨어요. 어디로 가셨는지는 아무도 몰라요. 저는 선생님을 찾기 위해 애썼지만 소용이 없었어요. 선생님께서는 제게 편지 한 통을 남겨두셨더군요. 정미야, 너는 분명히 훌륭한 화학자가 될 거야. 건강 잘 챙기고 공부 열심히 해. 언젠가 다시 만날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저는 선생님을 그리워하며 더욱 열심히 공부했어요. 대학원에 진학해서 석사, 박사 과정을 마쳤습니다. 유기화학을 전공해서 신약 개발 연구에 몰두했어요. 박사 과정 중에 국제학술지에 논문을 여러 편 발표했고 졸업 후에는 미국의 유명한 연구소에서 이 년간 박사 후 연구원으로 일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에 돌아와 현재 대학의 교수가 되었어요. 교수가 된 후에도 저는 항상 은주 선생님을 생각했어요. 연구를 할 때마다, 학생들을 가르칠 때마다 선생님의 가르침을 떠올렸습니다. 선생님처럼 학생들의 가능성을 믿고 격려하려고 노력했어요. 시간이 흘러 저도 결혼을 하고 딸을 낳았습니다. 딸의 이름을 은비라고 지었어요. 은주 선생님의 은 자를 따서 지은 이름이었습니다. 엄마, 왜 제 이름이 은비예요? 딸이 물어보면 저는 항상 은주 선생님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선생님처럼 따뜻하고 지혜로운 사람이 되라는 의미라고 말이에요. 은비도 어느덧 자라서 의과대학에 진학했습니다. 화학이 아닌 의학을 선택했지만 저는 딸의 결정을 존중했어요. 엄마, 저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은비가 스물여덟이 되던 해에 이렇게 말했어요. 어떤 사람인데? 초등학교 선생님이에요. 정말 좋은 사람이에요. 솔직히 말하면 처음엔 조금 아쉬웠어요. 딸이 의사니까 같은 의사나 좀 더 사회적 지위가 높은 사람과 결혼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딸이 그분에 대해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니 진심으로 좋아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그래서 만나보기로 했습니다. 상견례 날, 저는 약속 장소인 한정식 집에 일찍 도착했어요. 환자 진료가 일찍 끝나기도 했고 중요한 자리니까 미리 가서 마음의 준비를 하고 싶었거든요. 레스토랑에 들어서니 직원이 예약을 확인해 주었어요. 잠시 기다리고 있는데 계산대에서 들려오는 목소리가 귀에 익었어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분명히 어디선가 들어본 목소리였는데 고개를 돌려보니 우아한 차림의 여성분이 계산을 도와주고 계셨어요. 한 예순 정도 되어 보이는 분이었는데 그 목소리의 톤과 억양이 너무도 익숙했어요. 혹시나 해서 가까이 다가갔어요. 혹시 은주 선생님이신가요? 그분이 저를 보시더니 한참을 응시하셨어요. 정민이? 그 순간 저는 눈물이 터져 나왔어요. 정말 은주 선생님이었어요. 사십 년 만에 다시 만난 거였습니다. 선생님, 정말 선생님이세요? 제가 얼마나 찾았는데요. 저는 그 자리에서 울음을 터뜨렸어요. 선생님도 눈시울을 적시며 제 손을 잡아주셨어요. 정미야, 정말 잘 자랐구나. 이렇게 만나게 되다니. 선생님, 어떻게 여기에 계세요? 여기 우리 아들이 운영하는 식당이야. 가끔 나와서 도와주고 있어. 더욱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어요. 선생님의 아들이 바로 제 딸의 예비 남편이었던 거예요. 혹시 오늘 상견례 오신 거예요? 네. 그런데 설마 선생님이 그분의 어머니이실 줄은. 선생님도 깜짝 놀라셨어요. 정미야, 내 딸이 은비구나. 우리 아들이 그렇게 좋은 사람을 만났다고 했는데 내 딸이었다니. 우리는 서로를 부둥켜 안고 한참을 울었어요. 마치 하늘이 우리를 이어준 것 같았어요. 곧이어 양가 가족들이 도착했고 저희는 놀라운 인연을 이야기했어요. 모두들 믿기 어려워했지만 그만큼 감동도 컸어요. 예비사위 준호 씨도 처음에는 당황했지만 곧 환한 미소를 지으며 저에게 인사했어요. 교수님, 어머니께서 늘 말씀하셨어요. 자신의 인생을 바꿔준 제자가 있다고. 그분이 바로 은비 어머니셨군요. 저는 준호 씨의 손을 잡았어요. 제가 미안해요. 선생님의 아들인 줄 알았다면 이런 마음을 갖지 않았을 텐데. 아니에요.
저야말로 이런 분의 딸과 결혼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상견례는 감동의 연속이었어요. 선생님과 저는 지난 사십 년간의 이야기를 나누었고 두 집안은 하나가 되었어요. 은주 선생님은 폐결핵으로 요양을 받은 후 다시 교직에 복귀하셨다고 했어요. 결혼도 하시고 준호 씨를 낳아 기르셨지만 몸이 약해져서 일찍 교직을 그만두셨다고 하더군요. 그때 너를 놔두고 떠나야 해서 얼마나 마음이 아팠는지 몰라. 선생님 덕분에 제가 지금의 자리에 올 수 있었어요. 정말 감사해요. 결혼식 날, 저는 특별한 일을 했어요. 식이 진행되는 도중에 일어나서 은주 선생님 앞에 무릎을 꿇고 큰 절을 올린 거였어요. 선생님, 시골의 무지한 소녀였던 저를 이끌어 주시고 가르쳐 주신 은혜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 선생님 덕분에 오늘의 제가 있습니다. 식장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감동해서 박수를 쳤어요. 많은 분들이 눈물을 흘리셨어요. 그 후 저는 선생님의 건강을 돌봐드렸어요. 정기검진을 받으실 수 있게 하고 필요한 치료도 받으실 수 있게 도와드렸어요. 선생님은 지금 건강을 회복하시고 손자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계세요. 저도 곧 정년퇴직을 하면 선생님과 함께 여행도 다니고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예정이에요. 돌이켜보니 인생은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사십 년 전에 심어준 한 알의 씨앗이 이렇게 큰 나무가 되어 다시 만나게 되다니요. 선생님이 아니었다면 지금의 제가 있을 수 없었을 거예요. 저는 이제 선생님께 받은 사랑을 다른 학생들에게 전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어려운 환경의 학생들을 장학금으로 도와주고 연구에 전념할 수 있게 지원하고 있어요. 교육이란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을 선생님을 통해 배웠어요. 한 명의 좋은 스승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삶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몸소 체험했거든요. 지금도 가끔 연구실에서 늦게까지 일할 때면 은주 선생님을 떠올려요. 호롱불 아래에서 저에게 글을 가르쳐 주시던 그 따뜻한 손길, 포기하지 말라고 격려해 주시던 그 목소리가 생생해요. 정미야, 너는 할 수 있어. 내 안에 무한한 가능성이 있어. 선생님의 그 말씀이 제 인생의 나침반이 되었어요. 어려울 때마다 그 말씀을 떠올리며 버텨왔고, 지금도 그렇게 살아가고 있어요. 여러분도 인생을 살아가시면서 여러분에게 영향을 준 소중한 분들을 기억하시길 바라요. 그리고 여러분도 누군가에게 그런 존재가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작은 관심과 격려 한마디가 한 사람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저는 경험을 통해 알고 있어요. 교육의 힘, 스승의 은혜, 그리고 운명적인 만남. 이 모든 것이 어우러져 만들어낸 기적 같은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눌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은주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